주인공은 어느 날 아무 생각 없이 길을 걷다가 떨어진 돈 한 장을 주운다. 그 순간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지만 그는 그것을 무시하고 주머니에 넣어 계속 걸었다. 그러나 그날 밤 그의 몸에 이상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다. 몸은 점점 더 무겁고 눈은 뜨기 힘들 정도로 피로가 몰려왔다. 끊임없는 두통과 메스꺼움 속에서 그가 잠든 순간 헛것을 보기 시작했다. 어두운 방 안에서 벽에 그림자가 일렁이는 것이 보였다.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가 싶었지만 그림자는 점점 더 선명하고 분명히 움직였다. 눈을 크게 떠도 그것은 사라지지 않았다. 무언가가 그를 지켜보고 있다는 강한 압박감이 느껴졌고 그 밤 이후로 계속해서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다. 그림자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밤마다 더욱더 현실처럼 다가왔다. 다음 날 주인공은 불안한 마음으로 길을 걷고 있었다. 사람들의 얼굴이 이상하게 일그러져 보였고 지나가는 차들이 자신을 향해 속도를 내며 다가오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. 결국 차 한 대가 마치 자신을 목표로 달려오는 것처럼 느껴지며 순간적으로 사고가 일어날 것 같은 공포감이 엄습했다. 간신히 피했지만 그 순간 주인공은 깨달았다. 그 돈을 주운 날부터 그의 삶은 변하기 시작했음을. 그 돈은 단순한 지폐가 아니었다. 그것은 저주였고 그의 운명을 뒤흔드는 끔찍한 힘이었다. 그 돈을 주운 후부터 그의 주변에서는 끊임없는 불행과 사고들이 이어졌고 주인공은 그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. 점점 더 그는 무언가가 자신을 지배하고 있다는 강한 느낌을 받았고 그 힘은 점점 더 강해져가다. 그의 삶은 점차 그 돈에 의해 미쳐가는 듯했다. 그리고 어느 날 주인공은 깨달았다. 그 돈을 버려도 이미 늦었다는 것을. 저주받은 자는 결코 도망칠 수 없다는 사실을. 구독 안 누르면 큰일 날 수도 있어요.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주세요. 놓치면 후회할걸요.